우리나라 선거할 때 심장이 쫄깃하기도 했다가 화도 났다가 기뻤다가 이렇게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지잖아요. 근데 싱가포르 선거는 삼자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으니까 그냥 흥미롭기만 하더라고요. 싱가포르에도 당이 굉장히 여러 당이 있는데 그중에서 지켜봐야 될 당이 피에이피라고 현재 여당이에요. People's Action Party. 우리나라 말로 인민행동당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동안 몇 명이라도 국회의원을 선출했던 더블유피, Workers' Party, 노동당이 있고요. 이번 선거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피에스피가 있습니다. Progress Singapore Party라고 진보 싱가포르당 뭐 이렇게 보면 되실 것 같거든요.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 때는 대통령이나 뭐 장관들이나 아니면 도지사 등은 참여를 안 하잖아요. 근데 싱가포르는 모두 다 참여해요. 지금 현재 총리인 리센룽 총리도 이 선거에 참여를 하거든요. 현 총리인 리센룽 총리는 악모교 지알씨에 나왔고요. 지알씨가 이렇게 그룹으로 여러 명이 나오는 거예요. 세 명부터 다섯 명까지 나와서 이긴 정당이 그 세 명에서 다섯 명의 좌석을 모두 다 가져간다고 했잖아요. 그런 거를 지알씨라고 하거든요. 이번 선거에서 재미있는 점은 현재 총리의 동생이 야당에 가입해서 야당을 돕고 있어요. 피에스피에 가입을 했거든요. 이 피에스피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당이에요. 이천십구 년도 작년에 만들어진 당인데요. 바로 전 싱가포르 대통령이었던 탄책봉 씨가 만든 당이거든요. 현재 총리 동생인 리센량 씨는 야당에 가입만 하고 선거를 도울 뿐 선거에 나오지 않겠다고 얘기했는데요. 선거에 나오지 않겠다고 얘기한 이유가 싱가포르에는 또 다른 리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경험적 증거로 세습 정치가 나쁜 정부를 만들어간다는 걸 보여준다면서 유명한 가문 덕분에 정치에 입문한 사람들은 종종 그 사람의 명성이 아니라 그 부모의 명성으로 평가를 받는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본인은 정치에 관심이 있으며 목소리를 높여 말하고 내가 믿는 후보와 정당을 지지하고 나의 시간과 자원을 내가 지지하는 정당과 후보를 위해서 아낌없이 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현재 여당이 너무 큰 여당이기 때문에 그걸 종식시키기 위해서 싱가포르 국민들이 야당에 투표를 해야 한다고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싱가포르 사람들은 정부가 디자인한 미로에서 쥐의 경쟁을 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다. 미로는 누구에게 보상을 제공할 것인지 결정한다. 선택된 소수에게는 멋진 큰 케이크 한 조각이 주어진다. 학자나 장군 같은 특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에게는 부스러기밖에 없다. 이 미로에서 오늘날의 피에이피 정부는 막다른 골목들을 만들고 벽을 움직이고 출구를 닫을 수 있다. 요즘 선거운동 다닐 때 굉장히 특이한 마스크를 쓰고 다니거든요. 이 와이프가 만든 거라고 해요. 와이프는 변호사였는데 퀼트에 굉장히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합니다. 뭐 세계 퀼트 대회에 나가서 우승하고 뭐 이랬나 봐요. 와이프가 만든 퀼트를 봤는데 퀄리티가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저는 똥손이라서 이렇게 손으로 뭔가 잘 만드는 사람들을 굉장히 신기하고 부럽더라고요. 이 이생량의 아들 이생우는 더블유피와 피에스피에 기부를 했대요. 둘 다 야당이잖아요. 워커스 파티하고 프로그레스 싱가포르 파티인데 여당의 권력 남용을 막기 위해 강력한 야당이 필요하다면서 이 두 야당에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이 이생량의 아들 이생우 씨는 이천십칠 년부터 싱가포르 법정 모독죄로 지금까지 재판을 받고 있어요. 이 이야기 하려면 또 굉장히 길어져가지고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또 다른 아들은 남아공에서 결혼을 했습니다. 이거 몇 년 전 우리나라 신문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게이 커플이라서 싱가포르는 법적으로 동성 결혼이 불가하거든요. 그래서 남아공에 가서 결혼을 하고 그 사진이 한번 신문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동생 이생량이 야당에 가입해서 야당을 돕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생량 총리는 뭐 어떤 정당에 입당하던 간에 그거는 국민으로서의 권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대요. 이번 선거가 나와 형제와 나와 관련된 가족 간의 분쟁에 관한 것이 아니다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우리 역사에서 아주 중대한 순간에 싱가포르 미래에 관한 것이다, 이번 선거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독립 이후 가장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으며 싱가포르 국민들의 건강, 일자리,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 문제에 집중을 하지 말고 좀 더 큰 문제들에 관심을 갖고 집중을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당 후보로 나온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이 후보를 탈퇴한다고 밝혔어요. 왜냐하면 인터넷상에서 이 사람의 과거 행동에 대해서 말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엘리트주의적 행태를 보이고 군대에서 국가 서비스 사령관으로서 오만한 행태를 했다는 비난의 글이 올라왔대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웃한테 미소를 짓지 않았다는 것까지도 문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나쁜 여론이 이렇게 순식간에 일, 일자 현재 부총리가 이거 빨리 본인이 해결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리고 결국은 그 다음 날인가 다음 다음 날 후보에서 사퇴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후보에서 사퇴를 하니까 야당에서 또 난리가 난 거예요. 도대체 후보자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냐 이러면서 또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피에스피의 벽보랑 사진 이런 게 찢어져가지고 떨어져 있는 게 발견이 된 거예요. 근데 싱가포르 의회 선거법에 따르면 선거 벽보나 현수막을 변경, 제거, 파괴, 삭제 또는 훼손하는 것은 위법이라고 합니다. 이 범죄는 최고 천 달러 벌금이나 십이 개월의 징역형에 부과가 된다고 해요. 이렇게 무서운 법이 있는데도 싱가포르에서도 이렇게 벽보 같은 게 훼손되고 그러네요. 이스트코스트에도 다섯 명이 단체로 나가는 지알씨거든요. 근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곳인가 봐요. 이스트코스트에서 더블유피가 선거에 이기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성적을 냈던 거는 거기에 니콜 셰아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이 니콜 셰아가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 선거에 나왔는데 그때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은 인식을 줬다고 합니다. 니콜 셰아가 다시 더블유피 팀으로 돌아와서 네티즌들을 굉장히 반긴다는 뉴스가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니콜 셰아가 어디 선거구에 나가건 아마 현 여당한테는 굉장히 힘든 상대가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 여자분이 이스코스트 지알씨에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현재 부총리, 앞으로 총리가 될 사람, 이 사람은 템피니스 지알씨에 나오기로 돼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계속 템피니스 지알씨였고요. 근데 이스트코스트 지알씨로 옮긴 거예요. 혹여나 이스트코스트 지알씨를 잃을까봐 다섯 석을 한꺼번에 잃는 거잖아요. 가장 유력한 총리 후보인 행스위킷 지금 장관이 이스트코스트로 옮겨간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에는 top 학교들이라고 있어요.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아이들이 가는 학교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화총 학교라고 있는데 그 화총 학교에서 이번 선거에 대해서 어떠한 내용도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말라는 메일을 학생들한테 보낸 거예요. 그래서 또 이 화총에서 보낸 메일 내용들이 네티즌들 사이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선거에 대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좀 어떠냐 뭐 이런 논란이 일고 있어요. 선거 때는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다 기사화되기도 하잖아요. 재정부 장관으로서 국가 예산을 어떤 식으로 쓰겠다라고 발표할 때는 굉장히 발표를 잘하고 하던 사람이 이스코스트를 어떤 식으로 개발을 시키겠다라고 발표할 때 굉장히 버벅거렸나 봐요. 그게 또 이제 기사화가 됐었고, 그리고 그걸 발표할 때 다섯 명이 한 팀이라고 했잖아요. 나머지 사람들이 뒤에 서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마스크를 안 쓰고 있다가 급하게 이제 마스크를 쓰면서 마스크에 그 피에이피 당 로고가 적혀 있었는데 당 로고가 거꾸로 되게 마스크를 또 쓴 거예요. 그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기사가 되고, 작년에 생긴 피에스피 팀을 만든 사람이 탕책봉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한 이십여 년 동안 피에이피에서 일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입에 뱄었나 봐요. 피에이피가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피에스피, 피에이피. 이번에도 우리나라에서 김종인 씨가 선거 유세 방송하다가 민주당을 위해 투표를 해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거랑 이제 비슷한 거죠. 칠월 일일 어제부터 각 후보자들 간의 공개 토론이 시작됐는데요. 어제는 현재 외교부 장관을 지내고 있는 사람 포함 세 명이 토론을 했거든요. 그런데 워커스 파티의 젊은 후보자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실제 투표 결과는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사월 달에 이번 선거에서 젊은이들은 어떤 정치인을 원하는지에 대한 기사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이 글을 쓴 사람이 올해 이제 첫 투표를 하는 사람인 거예요. 정부에 대해서 날카로운 질문을 하고 그 문제를 위해 싸우고 우리의 견해를 의회에 발표함으로써 우리를 대표하는 걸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소셜미디어도 좀 잘 활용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고. 소셜미디어를 이용해서 라이브 스트림을 하면서 네티즌들에 대한 질문에도 답을 해주고 그런 기회들을 좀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기후변화는 실존적인 문제지만 의회에서 이를 옹호하는 의원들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회에서는 이런 산업들이 국내 총 생산에 크게 기여하기 때문에 오염 산업을 비판하고 관련 이익 집단을 불쾌하게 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의원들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자리와 교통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 보고서에 따르면 밀레니얼 세대의 많은 사람들이 임시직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고용 안정이나 건강상의 혜택, 안정적인 수입 없이 위태로운 처지에 놓인 밀레니얼 세대를 위해서 의원들이 어떤 일을 할 것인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젊은 싱가포르 사람들은 자동차에 대해서 관심이 점점 떨어지고 있대요. 왜냐하면 자동차를 모는 게 환경에 굉장히 안 좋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동차를 몰지 않게 되면은 대중교통이 더 발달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대중교통 발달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이런 젊은이들의 요구를 반영하는 정당은 어디일까? 새 정당이 내세운 선거 공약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현재 싱가포르 여당인 피에이피는 증가하는 의료 수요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에스피를 현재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올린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보다 모든 게 다 비싸지는 거예요. 이백 헥타르의 자연공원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만들고 공공의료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교육부 산하 유치원을 육십 개까지 늘릴 계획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중학생들한테 이천이십일 년까지 디지털 디바이스를 모두 갖게 하겠다라고 발표했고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을 체육관이나 수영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서른두 개의 polyclinic을 이천삼십 년까지 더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polyclinic을 약간 보건소 같은 거거든요. 엠알티를 더 많이 확충하겠다라고 얘기했고요. 야당 중에 가장 강력한 라이벌인 더블유피는 지에스티를 구 퍼센트까지 올리는 것에 반대했고요. 선거 연령을 만 십팔 세로 낮추자, 코로나 백신을 모든 사람한테 무료로 제공을 하자, 육아휴직을 최대 이십사 주로 늘리고 아빠 같은 경우에도 최소 사 주는 육아휴직을 갈 수 있게 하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만 육십 세 이상이 씨피에프를 받게 하자라고 얘기했는데 씨피에프가 우리나라 치면은 국민연금 같은 거예요. 만 육십오 세 이상과 장애인들한테는 대중교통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하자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교실에서 한 반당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까지 공부할 수 있게 하자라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체 에너지를 십 퍼센트까지 만드는 게 목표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태양열 에너지 이런 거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 퍼센트까지 만드는 거고요. 이번 선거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피에스피는 기본 생활용품에 대해서는 영 퍼센트 지에스티를 얘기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식료품 같은 경우에는 지에스티를 부과하지 말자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장관들의 연봉을 깎자라고 얘기했어요. 싱가포르는 연봉이 굉장히 높다고 했잖아요, 장관들이. 그리고 싱가포르인들한테 일자리 우선권을 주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싱가포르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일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더블유피에서도 종종 얘기했던 내용들인데 싱가포르 젊은이들한테는 굉장히 호응을 얻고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굉장히 어려우니까 어떤 tax나 아니면은 fee 같은 걸 오 년 동안 고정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이치디비라고 국민 아파트 같은 거거든요. 젊은 Singaporean들을 위해서 더 저렴한 에이치디비를 만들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 오십오 세 이상은 씨피에프에서 오만 불까지는 받을 수 있도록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프리 스피치를 좀 더 장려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공공의료보험에는 프리미엄이라고 있는데 이 프리미엄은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지만 대신 이거는 개인이 추가 금액을 더 부담을 해가지고 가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정부가 제공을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거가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요. 칠월 십일일 선거날이거든요. 기존대로 현재 여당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할지 아니면 야당이 어떤 유의미한 결과를 남길지 궁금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